네, 이번 카드는 14 Temperance 절제 카드입니다. 천사가 한쪽 발은 물에 담그고 다른 한쪽 발은 땅에 딛고 서 있다. 이것은 의식과 무의식의 연결을 의미한다. 그리고 눈을 감은 채 양손에 있는 컵에 물을 잘 섞거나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것은 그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을 잘 조절해주는 능력이 있다는 걸 암시한다. 작은 호수 뒤에 보이는 기나긴 길은 감정의 조절이라는 것이 쉽지만은 않다는 것이지만 그 뒤로 보이는 햇살이 해피엔딩으로 갈 것을 보여준다. 이 카드는 감정을 잘 다스리면서 조화와 균형을 맞추면 행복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의미한다. 절제 카드 정방향 1. 절제하는 중용을 지키는 2. 조화로운 절충하는 평형 상태로 유지하는 통합 3. 통하는 관계, 마음이 통합, 서로 사랑하는 관계, 원활한 교류. 직업적으로는 항공 관련 업과 중개인, 매니저, 상담사. 건강상으로는 신장질환, 순환기장애, 등 쪽의 통증. 애정운은 이심전심 양다리로 저울질하는 연애, 밀고 당기는 연애. 저 발을 보시면 한쪽은 물에 담겨져 있고 한쪽은 바깥에 이렇게 바위 위에 걸쳐져 있죠. 그런 걸 보면 연애하는 거에서 양다리 저울질하는 연애라고 볼 수 있어요. 밀고 당기는 연애. 이 컵과 컵 사이에 물을 이렇게 저울질하잖아요. 그런 걸 보면 또 밀고 당기는 사이, 저울질하는 연애, 이심전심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금전운은 소비보다 절제하는 사람, 쓸 돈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원카드 리딩법 보겠습니다. 현재 대학생인데 저녁에 아르바이트를 하려는데 어떤 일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물으신다면 이게 물에 이렇게 연관이 많이 되어 있는 카드거든요. 발을 보시면 발 밑에 물이 있고 컵과 컵 사이에 물을 이렇게 나르듯이 이 아르바이트 어떤 일이 가능한가요? 이렇게 물으시면 물과 관련된 일, 호프집이나 바리스타, 음식점 등 물과 관련된 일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민사소송 중인데 잘 해결될 수 있는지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해결은 되겠지만 시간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서로 합의를 보시는 게 이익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고요. 해결은 돼요. 근데 오래 걸릴 것 같다고 이렇게 합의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잘 말씀해 주시고요. 사귀고 있는 사람과 궁합이 잘 맞는지요? 이렇게 물으시면 두 사람은 이심전심으로 잘 통하는 사람이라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절제카드. 절제카드는 여기까지 하고요.
15. The Devil 악마 카드입니다. 그림 상단에는 염소 모양의 머리와 등에는 박쥐의 날개가 달렸으며 사람의 형상을 한 괴이한 모습의 악마와 같은 생명체가 등장한다. 그 앞쪽에는 벌거벗은 남녀가 목에 굵은 쇠사슬을 채워진 채 서있다. 이러한 남녀의 모습은 상대를 구속하거나 집착하는 원초적 성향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다. 남녀의 모습은 머리에 뿔이 있고 또한 꼬리가 있는데 이것은 인간의 본성이 이성보다 동물적인 욕구가 더 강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상징이기도 하다. 정방향으로 봤을 때 1. 빠져나올 수 없는 심각한 도박이나 마약 중독, 과도한 음주 과무. 2. 집착하는, 포기하기 싫은. 3. 본능에 충실한. 직업으로 봤을 때는 드러내기 싫은 직업, 악마 같은 직업, 어두운 시간대 종사자 이런 걸 들 수 있고요. 건강면으로는 천식, 기관지염, 목이 묶여 있어서 이렇게 그림 보시면 목이 묶여 있죠. 신경쇠약, 정서불안 이런 게 있고, 애정운에서는 의처증하고 우부증, 집착, 불륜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금전은 괴롭고 짜증나는 상태, 희망이 없는 상태, 묶인 게 풀리지 않는 상태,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원카드 리딩법. 지금 교제 중인 남자친구와 이별하라는데 가능할까요? 이렇게 물으신다면 상대의 남자는 나를 구속하고 집착하는 성향이 있어서 쉽게 놔줄 것 같지 않다. 악마 카드가 나오면 안 놔주겠죠? 그리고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는데 받을 수 있을지요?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상대방의 금전상황이 별로 나아지지 않으니 금방 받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포기하는 것이 낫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만성 비염으로 고생하는데 치료가 가능할까요? 이렇게 물으신다면 오랫동안 앓던 병이고 쉽게 좋아지지 않을 것 같으니 꾸준히 치료받는 것을 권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만성 비염은 비염은 어차피 끝내 완치라는 게 없다고 하죠. 유도리 있게. 그리고 이 카드 그림을 보고 이 특정상 특징을 잘 이렇게 생각하셔서 직관적으로 잘 이렇게 상담하실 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데빌 악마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